안녕하세요. 때보다육의 때보아빠입니다. 자, 오늘도 저희가 어, 농장을 세 군데를 들려서 이렇게 다육이들을 어, 입고를 해가지고 왔는데요. 음, 오늘도 다육이 이름하고 가격들 알아보는 시간 가져보도록 하고요. 어, 보시면 종류가 상당히 많기 때문에 어, 영상이 길어질 수 있으니 이번에도 일 탄과 이 탄으로 나누어서 어, 촬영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그럼 바로 다육이 이름하고 가격들 알아보도록 할게요. 자, 첫 번째 삽목판부터 보겠습니다. 자, 지금 보시는 아이들은 예, 마가렛 금이라는 아이들이고요. 예, 마가렛 금 군생입니다. 어, 최소 지금 사 두 이상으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 예, 가격은 만 이천 원에 판매가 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옆에 보시면 이렇게, 어, 아주 빛깔이 예쁜 미니 고사홍, 미니 고사홍 군생이 있고요. 미니 고사홍 군생은 이만 사천 원, 이만 사천 원에 판매가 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보시면, 어, 핑크 마디바라고 하는 아이들이고요. 핑크 마디바, 예, 이렇게 쌍두도 있고요. 예, 핑크 마디바는 예, 만 원에 판매가 되고 있습니다. 이렇게, 어, 외두 기준으로 만 원에 판매되는 아이들인데, 이렇게, 어, 쌍두가 왔을 때는, 어, 먼저 찜을 하신 분한테 돌아가고 있습니다. 예, 핑크 마디바는 만 원이고요. 자, 그리고 아래 보시면 이렇게 캔버스라는 예, 창이 있고요. 캔버스라는 창이고, 어, 가격은 이만 원에 판매가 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요즘 엄청 인기가 많은, 그리고 <clears throat> 구하기가 좀 힘들었었어요. 여름 전에는, 어, 매물이 없었다고 해야 되나요? 예, 몬로초라가 정말 인기가 많아가지고 중국에서 거의 싹쓸이 해갔다고 하더라고요. 어, 이번에 다시, 어, 몬로초라가 나오고 있습니다. 어, 시중에 판매되는 가격은 만 원에 판매가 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옆에 보시면 짐로 선인장이고요. 짐로 선인장, 예, 쌍두로 되어 있고요. 가격은 만 육천 원에 판매가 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아래 보시면 남봉옥도 보이고요. 남봉옥 지금 가격은 육천 원에 판매가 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위로 보시면 지금 이렇게 샤를로즈라고 하는 아이들이 있고요. 샤를로즈 군생이고, 어, 머리가, 어, 정말, 어, 큼지막한 아이들이 입고가 됐습니다. 어, 샤를로즈는 가격 만 이천 원에 판매가 되고요. 지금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분홍빛으로 예쁘게 물이 드는 아이입니다. 자, 그리고 옆에 보시면 이 아이는 샌디고라는 아이예요. 샌디고, 아메치스는 아니고요. 아메치스랑 비슷하게 생겼지만 샌디고라는 아이고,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목대가, 어, 목대가 <clears throat> 목질화가 되어 있어서, 어, 수형이 정말 예뻐, <clears throat> 수형을 예쁘게 키울 수 있는 아이입니다. 어, 이렇게 목질화가 되어 있는 아이는 택배 판매가 조금 불가하고요. 이거는 매장 판매나, 어, 배달 같은 경우에 판매가 가능하고, 이런 아이들은 아직 목질화가 되어 있지 않기 때문에 어, 판매, 택배 상품으로 판매가 가능한 아이입니다. 샌디고는 육천 원에 판매가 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아래 보시면 이 아이는 지금 아모레 미오금이라는 아이예요. 아모레 미오금. 화면상으로 잘 보이진 않지만 이렇게 어, 삼방금식으로 어, 금이 형성이 되어 있고요. 아모레 미오금 어, 이만 원에 판매가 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아래 내려오면 이렇게 레드탄이라는 아이가 있고요. 레드탄 어, 출시된 지 얼마 되지는 않았지만 어, 한 일 년 정도 된 것 같은데 어, 인기도 상당히 많고요. 레드탄 어, 쌍두도 보이네요. 레드탄 팔천 원에 판매가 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옆에 보시면 예, 이 아이는 샤르먼이라는 아이예요. 샤르먼이라는 아이고 어, 다들 환엽성으로 잎장도 통통하고 어, 빛깔도 상당히 예쁜 아이입니다. 샤르먼 팔천 원에 판매가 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옆에 보시면 이 아이는 제가 개인적으로 정말 어, 예쁘다고 생각하고 있는 아이인데, 가격이 어, 이번에 출시, 이번에 판, 입고되기 전까지만 해도 두당 이만 원씩 판매가 됐던 아이인데, 원종 추비반이 이번에 가격이 다운이 돼서 만 원에 판매가 되고 있는 아이입니다. 보시는 것처럼 지금 다 금기를 가지고 있는 아이들로 가지고 왔어요. 음, 원종 추비반이 만 원에 판매가 되고 있는 아이들입니다. 그리고 아래 보시면 이 아이는 어, 어떻게 이렇게 여름이 지-, 지나갔는, <clears throat> 갔는데도 이렇게 물듬을 유지하고 있는지 모를 정도로 어, 예쁜 물듬을 가지고 있는 케라리언이라는 아이인데요. 케라리언 이렇게 쌍두로 다 준비된 아이들 가지고 왔고요. 가격은 육천 원에 판매가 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옆에 보시면 이렇게 창, 프리몰이라는 창이 있고요. 처음에 출시됐을 때 정말 가격이 거했던 아이들인데 지금 가격이 많이 다운이 돼서 프리몰이 지금 현재 어, 만 원에 판매가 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보시면 릴리시나 변이금이 있는데요. 릴리시나 변이금도 어, 농장에 있는 아이들 중에서 어, 금이 정말 많이 있는 아이들, 금기가 많이 있는 아이들로 골라서 이렇게 가지고 왔습니다. 릴리시나 변이금은 오천 원에 판매가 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아래 보시면 이렇게 누다금, 지금 요즘 가장 인기가 많은 보조개 있는, 보조개가 있으면서 뭐 젤리필이 있는 아이들이 인기가 많이 있는데 거기에 원조라고 할 수 있는 것 같아요. 누다금. 예, 누다라는 아이가 국민이면서 가격도 저렴하고, 어, 키우면 키울수록 정말 예쁜 아이들인 것 같은데 이번에 누다금 사천 원에 입고가 됐습니다. 네, 사천 원에 판매가 되고요. 여기 보시면 네, 이렇게 리톱스들이, 리톱스들이 이렇게 있는데, 어, 이 아이들은 다 이렇게 실생으로, 실생으로 이렇게 한 포트에, 어, 씨앗으로 실생으로 해가지고 키운 아이들인 것 같아요. 보시면 슈도, 슈도라는 리톱스고요. 이렇게 이 아이는 아우캠피아, 아우캠피아라는 리톱스가 있고요. 그리고 옆에 이렇게 펄비십스, 펄비십스라는 아이들이 이렇게 있습니다. 이 아이들은 각 포트당 이만 원씩 판매가 되고 있고요. 이렇게 보시면 여기는 이렇게 모듬, 어, 리톱스 모듬으로 이렇게 판매가 되는 아이들인데, 어, 포트당 아홉 개씩 리톱스가, 어, 준비 자리 잡고 있습니다. 이 아이들은 예, 포트당 만 사천 원에 판매가 되고 있습니다. 자, 일단 이렇게, 어, 일 탄으로 영상을 마무리하고요. 바로 제가 이 탄으로 이어서 영상을 한번 찍어 보도록 하겠습니다.